자, 아, 영국 정부가 영국 국민들이 꼭 알아야 되는 전자담배에 대한 팩트 여덟 가지 중에 이제 일곱 번째입니다. 자, 이제 거의 끝났는데요. 제목은 Vaping and Youth Smoking입니다. 굉장히 핫 이슈입니다, 이거. 어, 저도 그동안 이 부분은 되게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전자담배가 그 성인 개인 흡연자, 담배를 끊을 수 없는 아주 중독성이 강한 흡연자들에게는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주장을 제가 줄기차게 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젊은 청소년들한테 이게 너무나 매력적으로 보이는 제품이다 보니 청소년들이 이로 인해서 니코틴 중독이 되고 담배를 배우게 될까봐 이게 사실은 굉장히 걱정이었고요. 미국에서도 사실은 이 부분을 굉장히 주목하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자, 그런데 영국 정부 뭐라고 얘기하는지 봅시다. 어, 가장 latest report, 가장 최신의 정보에 의하면 어, 전자담배가 그 젊은이들 youth smoking을 증가시킨다는 근거는 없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서 어, 이 젊은 사람들이 전자담배를 실험적으로 많이 사용한다. 그래서 연구를 해보니까, 설문조사를 해보니까 젊은 친구들이 궁금해서 전자담배를 많이 이렇게 한번 어, 경험해 보는 거죠. 그렇지만 대부분은 regular smoker가 되지 않더라. 그러니까 규칙적인 담배를 배우는 사람들이 안 되고, 실제로 전자담배를 통해서 담배를, 담배도 피고 담배도 피우게 됐다는 청소년들, 미국에 이런 아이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런 거를 자세히 조사해 보면 대부분은 이미, 이미 연초를 피우고 있던 아이들이었던 거고, 전자담배를 처음 시작해가지고 그걸로 담배를 배우게 되는 경우는 그게, 이, 그게 늘어난다는 근거가 없다라고 딱 그냥 못을 박아버렸습니다. 음. 자, 그래서 이게 참 너무나, 이거는 뭐 나라마다 좀 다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영국은 아마 청소년들에 대해 이 전자담배 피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그 규제를 철저하게 하고 관리를 잘하고 있어서 그런 거지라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 사실 제일 이 문제에 있어서 자유방임주의적인 그 사회가 사실 미국인 거 여러분 아시죠? 자, 미국이 이제 문제가 되는데요. 제가 그래서 좀 자료를 더 추가로 준비했는데, 이게 지금 미국의 그 젊은이들과 성인 흡연율에 대한 그 흡연율 조사 자료를 쭉 연도별로 조사한 것들인데요. <clears throat> 보시면 어, 미국의 경우도 이거 십, tenth grade, twelfth grade, 그러니까 어, 십 학년, 십이 학년, 그 다음에 십팔 세에서 이십일 세 청소년, 그 다음에 이십이 세, 이십사 세 이렇게 나이를 주로 젊은 층을 대상으로 해서 흡연율을 쭉 조사를 해보면 어, 이천십이 년부터 흡연율 쭉 이렇게 떨어지는 걸 볼 수 있죠. 음, 근데 이때가 미국에서 전자담배가 상당히 이제 이렇게 보편화되기 시작했던 그 시기거든요. 그러니까 전자담배가 이렇게 도입되면서 최소한 이 도표를 보면 흡연율이 청소년들한테 그렇게 늘어나지 않는다는 걸 일단 알 수가 있어요. 알 수가 있고, 미국같이 자유방임주의적인 나라에서조차도. 자, 그 다음에 이건 이제 미국 씨디씨에서 발표한 그 엠엠더블유알이라고 해서 그 어떤 매주 이런 질병 흡연율 같은 거를 이제 조사해서 발표하는 자료거든요. 여기도 보면 자, 요 그림 아주 재미있는데요. 요 그림 피규어 투라고 되어 있는 그림 한번 보시면은요. 어, 이천십일 년부터 십팔 년까지 쭉 조사를 했습니다. 그랬을 때 보면, 자, any combustible, 이 combustible이라는 게 이게 그 여-, 불을 붙이는 담배예요. 그러니까 cigar, cigarette 이런 건데 흡연율이 이 일반 연초 담배 피는 게 쭉 떨어지고 있죠. 굉장히 급격하게 떨어지고 있어요. 자, 그런데 반대로 e-cigarette, 전자담배 사용이 쭉 늘어나죠. 미-, 미국에서. 자, 이게 전자담배를 많이 피면서 연초담배를 들-, 짙게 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거 꼭 좋은 일이냐? 아, 이렇게 반론할 수 있어요. 담배를 안 피지만 애들이 이, 이 액상형 전자담배 피니까 니코틴 중독은 계속 늘어나네? 그죠? 아, 그래서 이렇게 걱정을 하고, 특히나 보면 e-cigarette가 이렇게 좀 주춤하다가 이천십팔 년도에 급증을 하죠. 까만 색깔이. 이게 확 늘어납니다. 자, 요게 뭐냐면 그 미국의 줄이라고 하는 제가 어, 얘기했던 그 카트리지형, 그 아주 그 fancy하게 생긴 그, 그 전자담배가 미국에 출시되면서 이게 이, 이 미국에서 이거를 청소년들한테 얘네들이 엄청나게 마케팅을 했고 미국 정부가 이걸 놓쳤어요. 이걸 못하게 했어야 되는데. 그래서 이게 그 꼭 우리나라 옛날 그 샤프심 통처럼 생겨가지고 이거 갖고 다니면 청소년들이 어, 부모님 세대는 이게 담배인지 몰라요. 어. 그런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막 선풍적으로 팔리기 시작하면서 이 흡연율이 증가했고요. 이게 그 이게 이제 문제가 되기 시작했는데요. 자, 근데 제가 주목하는 건 뭐냐면 결국은 all tobacco product, 그러니까 제일 첫 번째 그림이에요. 첫 번째, 여기 all tobacco product라고 되어 있는 거. 전체를 다 한 조사를 보면 어쨌든 전체적으로 줄어들어요. 줄어들고 이천십팔 년도 이, 이 줄이라고 하는 특별한 사태 이전에는 이미 이천 년대 그 중반부터 e-cigarette가 도입됐는데 전체적인 이 흡연율 자체가 줄고 있어요. 청소년들이. 그죠? 음, 그러니까 이걸 보면 <clears throat> 미국 같은 자유방임주의적인 나라에서조차도 전자담배가 많이 팔리면 많이 그 사용자가 늘어나면 청소년들이 늘어난 건 사실인데, 그러면서 제일 해로운 건 덜 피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좋은 일이에요, 나쁜 일이에요? 어. 여러분 어떻게 생각해요? 저는 이건 나쁜 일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자, 성인들이 일반 담배 피다가 전자담배 피면 그게 덜 해롭다고 제가 주-, 얘기했잖아요. 그러면 청소년들도, 청소년들도 똑같이 니코틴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담배 피는 아이들이 전자담배로 바꾸면 이 아이들한테 좋은 일인 거죠. 그게 나쁜 일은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새로운 아이들이 배우지만 않았으면 되는 거거든요. 물론 그게 없다는 이야기는 아니에요. 그렇지만 전체적인 니코틴 중독성이 거의 비슷해요. 이천십팔 년도를 제외하고는. 자, 그거를 생각하면 어, 과연 전자담배가 사회에 허용하는 것이 미국 사회조차도 이게 청소년들에게 해악이었는지는 여러분들이 한번 판단해 보셔야 될 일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네.